현재 지금 요 내용 멘트는요, 제가 로데 NT USB 플러스로 녹음하고 있고요. 이제 마이크를 바꿔서 DJI 마이크 2하고 Ulanzi AM18 마이크로 각각 비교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Tech Insight 이쿨입니다. 이번에는 DJI 마이크 2하고요, Ulanzi AM18 이 무선 마이크 두 가지 비교해 볼 건데요. 우선 내용물부터 보여드릴게요. 내용도 이렇게 서로 좀 비슷하게 돼 있거든요. 요 DJI 마이크 먼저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은 이렇게 수신기 하나, 그 다음에 송신기 두 개가 있어요. 이게 마이크 1번, 2번 마이크고요. 그리고 이제 Ulanzi AM18도 이게 수신기, 그 다음에 송신기 마이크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돼 있고요. 둘 다 제가 봤을 때 배터리 충전하는 능력이나 성능이나 뭐 케이스 같은 경우는 비슷한데, 일단은 크기로 봤을 때 부피로는 비슷한데 일단은 크기는 이게 조금 더 길어요. DJI가 좀 더 길고 슬림하고 얘는 좀 큐브에 가깝고요. 둘 다 뭐 휴대성이나 이거는 가방 안에 넣고 다니기에는 크게 뭐 부담스럽진 않았습니다. 근데 주로 제가 사용하는 거는 DJI 마이크 2라서요. Ulanzi 마이크는 몇 번 안 써봤거든요. 근데 그래서 아마 이번 비교가 저한테도 좀 도움이 되는 내용이고, 그리고 좀 좋은 마이크, 이 40만원대 DJI 마이크 2를 구매할 것이냐, 아니면 요 10만원대 Ulanzi AM18 마이크를 살 것이냐, 아마 이런 고민하시는 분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DJI 마이크 2 같은 경우는 32비트 녹음이 돼요. 그래서 음질 면에서 확실히 DJI 마이크 2가 거의 플래그십이고, DJI 마이크 미니는 보급형 and 장거리, 뭐 드론에 매달아서 뭐 녹음을 한다든가 그럴 때 쓰면 좀 유리한 거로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Ulanzi AM18은 약간 이 DJI 마이크를 좀 본따 만든 것도 있지만 가성비 면에서는 이 Ulanzi를 따라올 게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녹음은 현재 지금 요 내용 멘트는요, 제가 로데 NT USB 플러스로 녹음하고 있고요. 이제 마이크를 바꿔서 DJI 마이크 2하고 Ulanzi AM18 마이크로 각각 비교해 드릴게요.
지금 이 녹음은 그 포켓3 내장 마이크고요. 제가 이제 요거 지금 하나씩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대고 여러분 보기 좋게 지금 요걸로 할 때 그리고 요걸로 말할 때 제가 맞게끔 표시해 가지고 여러분한테 소리 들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요게 DJI 마이크 2고요. 요게 Ulanzi AM18입니다. 아마 비교하기 좋으실 거예요. 자체 여기 내장 메모리가 있어서 자체 여기 요거만으로도 녹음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자체 내장으로 녹음한 다음에 녹음한 내용을 편집해서 제가 띄워드릴게요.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이 마이크 선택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DJI 마이크 2 먼저 녹음해 볼게요.
네, 지금 DJI 마이크 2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DJI 마이크 2는 일단 기본 패키지 안에 송신기 하나, 수신기 하나, 송신기 두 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windshield라고 해서 소리를 막아주는 요 windshield가 두 개 들어있거든요. 근데 얘네 둘 다 단점은 windshield를 꽂은 상태에서는 케이스가 닫히질 않아요. Ulanzi AM18도 이렇게 windshield가 있거든요. 이제 바람소리 감소시켜 주는 거죠. 요걸 갖다가 꽂은 상태에서는 케이스가 안 닫혀요. DJI 마이크 이렇게 두 개 있고 Ulanzi AM18도 windshield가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은 요 DJI 마이크 2로 녹음하고 있고요. 이제 바꿔서 AM18으로 녹음해 볼게요. 지금은 Ulanzi AM18으로 녹음하고 있고요. 아까 거리는 비슷한 거리에서 녹음하고 있습니다. Ulanzi AM18 무선 마이크도 수신기 하나, 그리고 여기 송신기 두 개 있고요. 똑같이 windshield 있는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windshield를 이렇게 꽂은 상태에서는 케이스가 이게 닫히지가 않습니다. 이게 두 개 다 단점이고요. 지금은 제가 주절주절 얘기하는 이유는 이 녹음 상태에 어떻게 녹음되는지 비교하려고 하는 거니까 판단은 여러분께서 들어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두 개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바로 교차하면서 테스트는 안 해봤거든요. 근데 테스트 했을 때 음질이 어떻게 바뀔지 틀릴지는 저도 궁금하긴 하네요. 자, 그럼 다시 Ulanzi AM18 끄고 DJI 마이크 2로 또 녹음해 볼게요. 자, 이건 이제 다시 DJI 마이크 2로 녹음하고 있고요. 음질이 어떻게 다른지는 여러분이 들어보시고 판단하시면 그게 가장 현명할 것 같습니다. 저도 아직 안 들어봐서 이따가 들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목은 약간 잠긴 상태예요. 지금 저녁 시간에는 7시쯤이거든요. 지금 항상 저는 이렇게 목이 좀 잠기더라고요. 어쨌든 그거 감안해서 들어주시고요. 다시 또 AM18으로 바꿔볼게요. 이거는 Ulanzi AM18 마이크입니다. 둘 다 음량은 다 0으로 돼 있어요. 똑같이 0 기본값으로 돼 있어서 비슷한 거리에서 녹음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들었을 때 어느 게 더 듣기 좋고 어떤 게 더 명료하고 한지는 아마 들어보시고 판단하시면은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들어보지 않고 이거 녹음해서 바로 올려드릴게요. 여러분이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제 이거 끄고 이제 오즈모 포켓3 마이크로 다시 녹음할게요.
저는 매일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영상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저만의 챌린지를 하고 있거든요. 구독자가 1000명 될 때까지 목표로 하고 있는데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여러분께서 계속 구독도 해주시고 뭐 댓글이라든가 좋아요도 눌러주고 해주셔서 그래도 누적 조회수는 이제 3만 회가 넘어갔고요. 4만 회 정도 바라보고 있고 구독자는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147명이더라고요. 제가 앞으로 챌린지 계속 이어갈 수 있게 이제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요 마이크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에 또 다른 걸로 비교해 갖고 또 공유해 드릴 테니까는요. 필요하신 분은 구독하셨다가 이렇게 새 영상 올라오면 그때 방문해서 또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마이크 비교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